안녕하세요. 유학토크온 평범회사원 김 실장입니다.
SAUK 송 팀장입니다.
저는 IH런던 담당자 할인이라고 하고요.
저는 ES 두바이랑 런던 담당자 전희원입니다.
주제를 4개를 한번 나눠봤는데 첫 번째 수업 관련해서 좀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음.
영어를 30년 전에 공부했어. 이래도 어학연수 갈 수 있나요? 갈 수 있어요?
당연하죠. 그럼요.
그럼 필요로 하는 영어 레벨이 없는 건가요?
IH런던 같은 경우에는 최소 A2,
음?
음.
음?
Elementary A2는 되셔야 기본 코스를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음.
A2라고 하면은 정말 기본적인 How are you?
음.
음.
한국 분들은 그래도 대부분 B1, B2에서 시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음.
ES 학원을 시작을 하려면 레벨 테스트는 어떻게 진행이 돼요?
온라인 레벨 테스트가 있습니다.
어.
문법, 쓰기, 말하기 진행이 되고요.
어. 음.
말하기 같은 경우는 녹음해서
아.
아.
담당 부서에서 확인을 하고 레벨 배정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시간은 어떻게 걸려요? 테스트 시간은?
시간은 문법 같은 경우는 1시간 시간 제한이 있고요.
음.
물론 실력에 따라서 이제 마치시는 게 조금 빨라질 수도 있고 보통 1시간 내외입니다.
음.
출국하기 전에 한국에서 진행한다.
음.
네.
레벨 테스트 떨어지는 친구도 있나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 레벨 테스트, 그 다음에 인터뷰를 진행하는데 만약에 레벨 테스트에서 점수가 많이 낮은 경우에 그래도 인터뷰는 해요.
음.
정확하게 봐야 되니까.
음.
근데 한국 분들은 한 번도 저는 본 적이 없고요. 간혹 가다가 아예 그냥 두 문장 이상 구사하기 힘든 경우에는 one-to-one 레슨부터 몇 시간 하시고 그 다음에 조인하는 걸 추천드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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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IELTS 코스를 난 처음부터 듣고 싶다.
레벨 테스트, 그다음에 IELTS용 인터뷰를 봐요.
아.
만약에 선생님이 판단하시기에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General English 먼저 들으시고 한 달이든 2주가 됐던 조금 들으시고 그 다음에 옮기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음. 아, 저는 음. 어학연수 가면 뭐 공부해요? 약간 미지의 세계 같잖아요.
일반 영어, IELTS 비즈니스, 뭐 시험 영어 공부합니다.
음.
그러면 일반 영어가 뭐지? 일반적이지 않은 영어도 있나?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종합영어로 소개를 합니다.
음.
아.
그래서 영어 읽기, 말하기, 쓰기, 듣기, 문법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는 수업이 종합영어로 진행이 되고요.
영국 사설어학원은 매주 월요일 날 시작할 수 있잖아요.
네.
그 말은 반이 운영되고 있는데 내가 중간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내가 들어갔을 때 너무 어렵진 않을까?
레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굉장히 좀 세분화가 돼 있는 편이거든요. 뭐 A2 Elementary라고 하면은 그 안에서도 반이 세 개로 그 중에서도 뭐
음.
아.
음.
ABC, B1 ABC 엄청 세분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걱정을 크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매니저님은 학생들하고 다이렉트로 연락도 자주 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첫 수업 시작하고 나서의 피드백은 보통 어떤가요?
주변 학생들이 적극적이다.
아,
왜냐하면 저희 학원에 또 남미 학생들이 좀 있는 편이에요.
음. 음.
이제 아랍 학생들이 조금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 아랍 학생들이 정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국인이랑 또 은근 또 잘 맞고 터키 학생도 또 형제의 나라다 해서 한국 학생들 보면은 되게 친근하게 다가오고 이제 바로 친구도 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이제 그런 피드백을 많이 받습니다.
음. 음. 음.
친구를 금방 사귀었다.
음.
네.
저는 좀 딱 첫 수업 듣고 겁먹는 친구들이 본 것 같아요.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 어떻게 조언하나요?
딱 일주일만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려요.
음. 아.
근데 정말 달라요. 3일만, 일주일만.
음.
그러면 다 친구를 사귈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일주일 뒤에 딱 보면 아, 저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보통.
아. 아, 너가 늘었구나.
<laughs> 네네.
<laughs>
<laughs>
학생들 시작하면 팀장님도 연락을 하잖아요.
그쵸. 예.
학생이 어렵대. 그러면 어떻게 가이드하세요?
저는 이제 기준점이 있어요. 60, 70%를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다 그러면은 스테이를 하라 그래요. 아, 얘네들이 나보다 잘하면 속도가 되게 빨리 향상이 되거든요. 근데 50% 좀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그냥 전 내려가라 그래요. 너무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고 가서 알아듣기 어렵다면 내려가자.
학생들 중에 의기소침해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저는 용기를 좀 북돋아 줘야 되잖아요.
음.
그럴 때 어떻게 북돋아 주냐면, 야, 거기 있는 애들은 너 레벨이 되기 위해서 몇 주나 혹은 몇 개월이 걸려서 여기 온 애들이야.
그쵸.
너는 가자마자 이 레벨이라면 사실은 네가 더 영어 잘하는 거야.
음.
이렇게 좀 약간 용기를 북돋아 주긴 하는데 팀장님 말대로 너무 모르겠다면 좀 내려가는 것도 한 방법이긴 해요.
내려. 음.
자, 그런데 매니저님, 종합영어잖아요. 근데 한국 학생들은 영국을 가서 speaking을 좀 공부하고 싶어 해. 종합영어에 공부하면서도 speaking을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수업 시간에 많이 있을까요?
네, 저희가 종합 영어지만 오전 첫 타임에는 문법적인 내용을 배우고요. 어휘 관련해서 배우고 그 두 번째 타임은 선생님이 바뀌고 학생들 레벨이 한 번 더 변경이 되어요.
음.
그래서 이제 오전에 첫 타임에서 배웠던 내용을 위주로 이제 speaking 수업이 같이 진행이 됩니다.
아.
그래서 종합 영어이지만 골고루 배울 수가 있어요. 한국 학생들은 특히 문법은 잘 되고 어휘 이런 건 너무 잘 알지만 말이 안 나오잖아요.
음. 음.
그래서 한국 학생들한테는 이제 저희 종합 영어 수업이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이렇게 한 선생님하고 하루 종일 같이 공부하는 것도 물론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 선생님이 바뀌면 악센트나 혹은 톤 혹은 이제 남자 여자 선생님 이런 거에 따라 좀 익숙해지는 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20레슨 등록을 하면 2명의 선생님과 수업을 듣네요.
맞습니다. 네.
음.
얼마 전에 저희가 문의를 하나 받았는데 선생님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라고 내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혹시 ES 런던에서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어떤 분들이신가요?
저희 우선 선생님들은 모두 영국 국적 선생님들이시고 티칭 자격증 소유하신 분들로만 채용을 엄격하게 <laughs> 하고 있습니다. 교육 경력도 있으셔야지 저희 학원에서 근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음.
IH는 최소 뭐 CELTA 그리고 또 델타 그리고 자격증과 더불어서 올해 그 IELTS 심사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음.
사실 저희가 IELTS 센터기도 하다 보니까.
아. IH 런던은 오후에 무료 수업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저희가 Teacher Training이라는 또 프로그램이 있어요.
음.
교사 양성
음.
음.
과정인데 이제 CELTA나 델타 자격증을 따는 거예요. 영국인들이 특히 많이 와서 그 자격증을 따러
음.
음.
오고요. 그리고 그 무료 수업 같은 경우에는 trainee들이
음.
음.
가르쳐 봐야 되잖아요.
음.
음.
Trainee 분들 좀 무료로.
음.
음.
서로 좋잖아요.
음. 서로 도움이 되니까.
왜냐하면 학생들은 수업 더 하고 영어 더 하니까 좋고 trainee 분들은 가르칠 수 있는 기회가 더 있으니까 좋고.
음.
우리 학생들은 선생님에게 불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지금 공부하고 있는 선생님하고 마찰이 좀 있어요. 매니저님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주기적으로 학생들 확인을 하고 있고요.
음.
아카데믹 팀에 바로 피드백을 전달을 합니다.
음.
학생에게 피해 안 가는 선에서 최대한 해결을 하려고 중재를 하고 있고요.
음.
아카데믹 팀에서 선생님들과 면담을 들어가요. 그리고 트레이닝도 한 번 더 들어가게 됩니다. 네.
아, 혹시 근데 이제 학생분들이 이제 좀 주저하는 게 혹시나 내가 이 불만을 얘기해서 불이익을 당하면 어떡할까?
그치. 나아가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음 내일도 수업 가야 되는데 불편하잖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익명으로 들어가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아카데미 팀이 선생님이랑 면담을 할 때 그거를 언급을 하지 않아요. 네, 그리고 보통 바꿔드려요. 안 맞으면은 있게 저희가 절대 하지 않아요.
예전에는 20대 초중반 학생들이 많았어요.
맞아요.
주였어요. 거의 8, 90%가 20대 초중반이었는데 요즘은 30대도 계시고 40대도 계시고 50대도 있고 직장인분들도 많이 영국 가시죠.
맞아요. 맞아요. 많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어학연수가 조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폭넓어진 거죠, 연령대가.
팀장님도 어학연수를 30 넘어서 가지 않았나?
네, 맞아요. 32세 때 한번 간 적이 있어요. 그때 저희 방 구성이 일본인 인테리어 디자이너인데 그분이 40대 초. 그리고 독일인데 걔 만 18세.
아이고.
예. 그리고 스페인에도 만 20세 한 대학생들이 있었고 한 분이 이태리에서 오셨고 선생님 은퇴하신 분 60대. 예.
네.
한국인 학생 한 명 계셨는데 그 친구는 대학생.
그럼 그 반 친구들끼리 어떻게 서로 좀 친할 수 있나?
아, 그 60대 분은 혼자 노셨어요. 그냥 근데 그분은 그걸 즐기셔.
<laughs> 아.
그러니까 그분은 우리랑 친해질 노력도 안 하셔. 그러니까 당연히 classmate 할 때는 아 얘기하고 하죠.
IH에 계시는 분들은 3, 40대, 50대, 60대 요 분들이 반 친구들하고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이 보이나요?
네.
어떻게 매니저님 눈에?
잘 서슴없이 이제 어울리시는데 아, 그래도 나는 조금 더 수업 분위기랑 좀 더 mature 했으면 좋겠고 캄 다운 됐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사실 30 플러스 코스 들으시면 돼요. 30대 이상. 근데 대부분 다 재밌게.
학생들은 어떤 숙소를 선택할 수 있나요?
첫 번째, 학원 통해서 숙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개인적으로 뭐 에어비앤비나 영국사랑이라던가 미리 컨택을 해서 개인적으로 집 알아보는 분들도 있어요. 예, 한국 분들은 대개는 첫 번째를 많이 선택해요. IH 런던은 홈스테이, 호스트 가정과 같이 사는 거. 두 번째는 residence죠. 약간 대학생들이 기숙사 생활하듯이. 세 번째 타입이 또 있어요. ES 런던에서 제공하는 그 student house가 있습니다. 요거는 학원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한 집에 학원 학생들을 살게 해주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러면 student house는 조금 규모가 작겠네요.
그렇죠. 한 하우스의 방이 한 3개, 4개. 그래서 마감이 빠르다.
ES를 선택하는 한국 학생들은 어떤 숙소에 가장 관심 있어 하나요?
쉐어하우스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이제 학생들끼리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하기도 하고 그리고 가격도 이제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많이 이용을 하고요. 1인실이랑 2인실이 있어요.
관리는 누가 하는 거예요? 그 쉐어하우스는?
관리는 이제 청소해 주시는 분이 따로 있고요.
음.
이제 체크인이랑 체크아웃을 도와주시는 분이 또 따로 계십니다. 네.
아, 청소나 이런 것들은 신경 안 써도 되고 공용 공간들도 다 관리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럼요. 그럼요.
음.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기숙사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혹시 최근 애들은 기숙사에서 생활하는데 좀 어려워요, 뭐 이런 얘기 들어본 거 있으실까요?
음. 음.
케이스?
음.
한국 분들은 기대치가 대부분 좀 높으세요.
음.
그러니까 너무 깔끔하고 너무 정리 잘 돼 있고 이런 걸 이제 사실 생각하시는데 조금 기대치를 낮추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어쩔 수 없어요. 건물도 다 오래됐고 깨끗하게 관리를 하는데 반짝반짝 뭔가 빛이 나고 창문도 모기창 없잖아요, 사실.
아, 그 정도 아니다. 어, 맞아, 맞아.
방충망 없잖아요.
그럼요.
어, 맞아, 맞아.
그냥 열어두는 거예요.
예.
환기시키려면. 그러면 가다가 들어올 수
들어올 수 있죠.
벌레가 들어오죠.
어.
있죠. 이게 한국 기준보단 조금 낮추셔서 생각하면 사실 지내실만 해요.
아.
홈스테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홈스테이 하면 그 가정에서 지내는 거잖아요.
그쵸.
호스트는 어떤 사람들인가요?
아.
또?
저희 같은 경우는 다 영국 가족이에요. 저희가 홈스테이 그 호스트분들이랑 일을 엄청 오래 했어요.
음.
어리신 분들도 많이 오기 때문에 좀 분류가 돼 있어요. 뭐 홈스테이면 언더 18 학생분들 할 수 있는 가정, 강아지가 뭐 없는 가정, 자녀가 있는 가정, 없는 가정 엄청 좀 세분화가 돼 있어요.
음. 음.
카테고리를 다 나눠놨구나.
네네네.
그러면은 ES에서는 홈스테이를 어떻게 배정을 해요?
저희도 이제 영국 가정으로 진행을 하고는 있고요. 학생들 희망사항부터 우선 받습니다. 애완동물을 싫어한다.
음.
아이가 있는 집이 싫다. 흡연 절대 금지이다.
음.
<laughs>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알려주시면은 숙소 팀에서 호스트를 찾아주실 거예요. 그러면 호스트 정보를 제가 다시 학생이나 이제 유학원한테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러면 학생이 확인을 하고 확정을 하면은 그 숙소로 확정이 되고요.
음.
만약에 그 숙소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저희가 다시 찾아드릴 거예요. 물론 그 숙소 정보에는 호스트의 직업이라든지 위치 모두 확인이 가능합니다.
학생이 원하는 대로 홈스테이를 잘 배정을 받았는데 도착했더니 조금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달라.
음. 음. 네.
그래서 바꾸고 싶어. 바꾸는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이제 학생분들이 뭐 이러이러이러한 점이 그래서 이제 변경을 희망해 이렇게 연락이 와요. admin 담당자한테 연락을 합니다. 최대한 그걸 반영해서 최근에 어떤 학생은 그날 바로 이사했습니다. 학원마다 좀 다르긴 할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무한테나 오셔서 저희가 바로 행동에 옮기고 있습니다. 근데 항상 상주하고 계세요. 언제든 와서 직접 얘기할 수 있게.
음.
홈스테이를 바꾸거나 혹은 숙소를 바꿀 때 그 집에선 지낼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하면 학교도 비슷하게 판단해 주시더라고. 정말 응급하게 당일 변경. 지금보다는 조금 나은 환경에서 지내고 싶다. 뭐 이런 경우는 뭐 일주일 혹은 2주일 시간을 주면 조금 더 학교에서도 신중하게 골라서 바꿔주는 게 일반적인 것 같아요.
음. 네.
생활적인 부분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학원들은 학생들의 생활적인 부분을 도와주기 위해서 방과후 활동 같은 것들을 좀 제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방과후 활동을 통해서 친구도 사귀고 생활도 적응하고 지역에 대해서도 많이 알 수 있고, 첫날 시차도 적응 안 됐지, 떨리기도 하지, 영어는 안 들리지, 친구는 없지. 학원에서 월요일날 혹은 첫날 혹은 첫 주에 어떤 거를 하나요?
ES런던 같은 경우는 매주 월요일에 수업이 시작이 되어서 당일 오전에 OT를 진행을 합니다.
음.
전체 학생이 8시 15분에 저희 학원에 모여서 OT를 진행을 하면서 같이 한번 교류를 하는 시간도 갖고 학원도 안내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음.
이 OT도 나름 동기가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같이 시작했다라는 유대감 이런 게 좀 생기더라고요. IH는 어떤가요?
저희 학교 안에 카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공짜 커피로 일단은 마음을
아 예. 음.
오,
진정.
<laughs>
오, 공짜 커피 좋다.
네, 그래서 일단 커피 한 잔씩 싹 가서 원하는 거 시키셔라.
음. 음.
그러고 이제 물론 근데 아침에는 정신이 없어요.
음.
registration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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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커피로 살짝 달래드리고 또 미팅을 해요. 새로 오신 분들.
음.
그래서 학교 관한 것도 있지만 저희 welfare 팀이 미팅을 진행할 때 런던 꿀팁들
음, 음,
음.
그런 걸 좀 많이 첫날에 알려드려요.
음,
교통카드는 여기서 하시면 되고 이런 분들은
음.
음, 음.
여기 가시고 아플 때는 네, 이런 식으로.
보니까 워킹 투어 이런 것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예.
워킹 투어, pub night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런 것들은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나요?
소셜 프로그램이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 있어요.
음,
오랫동안 진행을 했고 담당자분이 풀타임으로 근무하시는 분이 따로 계세요.
음,
소셜 프로그램만을
음.
음,
위해서 최대한 할인을 받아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음.
웬만한 건 근데 다 공짜예요. 돈을 지불하셔야 된다 하는 것들은 뭐 축구 경기, 뮤지컬 이 정도.
음.
음.
뮤지컬 학교에서 등록하면은 정말 저렴하게,
제일 싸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정말 저렴한.
주말에 이제 토요일, 일요일 근교 여행을 많이 가요.
음, 음,
음.
브라이튼, 뭐 옥스퍼드 근교 여행 있잖아요.
음.
음.
당일 여행이고요.
그런 소셜 액티비티는 어떻게 신청하는 거예요, 매니저님?
사무실 항상 열려 있기 때문에
음.
음.
사무실에 와서 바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신청서 막 작성해야 되는 건가요?
아, 아닙니다. <laughs> 이름 알려주시면은 담당자분이 이제 인원 체크하고
<laughs> 어,
음.
어.
진행을 하고 거의 무료예요.
또 학생들이 또 걱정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안전. 영국에 가서 혹시나 어떤 긴급 상황 같은 게 발생을 하면 외국이잖아요.
맞아요.
어학연수는 기본적으로 영어가 조금 부족한 친구들, 영어를 공부하러 가는 친구들이 간단 말이에요. 내가 이거를 어떻게 대처하지?
그런 상황이 있으면은 저희 학원에 사무실 항상 열려 있으니까 NG 담당자로 가셔서 말씀 주시면은 담당자가 모두 도와드리고 있어요.
음, 음,
저희 학생 중에 한 분이 한국 학생이었는데 안타깝게도 휴대폰
음, 음, 아,
아.
소매치기를 당한 거예요.
음,
신고서도 접수해
음.
어,
주시고 도움 많이 주시고 있습니다.
혹시 주말은 어떤가요? 사무실 어쨌든 오픈은 안 하잖아요.
저희 학원 emergency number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쪽으로 연락을 주셔도 돼요.
음,
네.
음.
음.
담당자 따로 있는 건가요?
네, 따로 계세요.
음.
한 번은 새벽 4시에 전화 왔는데 받으셨어요. 주무시다가.
그걸 좀 저장을 잘 해 놔야겠네요.
몇 번 강조해요. 첫날 오셨을 때,
음.
저장.
OT 때 다. 그리고 학교에 이렇게 뛰어나요.
음.
영국은 영어권 국가 중에는 좀 안전한 지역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런던의 소매치기, 핸드폰 분실 뉴스로도 많이 보잖아요.
음.
이 핸드폰 안 잃어버리는 방법 소개해 주세요.
아, 사실 저도 옛날에 한번 잃어버렸어요.
<laughs>
잃어버리셨어요? 소매치기 당하셨어요? 아
어떻게?
당했어요.
당했죠. 아.
그 후기 좀 들어줘요.
너무 억울해요. 저 한 4, 5년 전에 이제 제가 자켓을 입고 있었는데 친구랑 전화를 하고 금방 봐 이러고 주머니에 넣었어요.
어, 음, 음,
음.
그러고 정말 3초 뒤에 아, 지금 몇 시지?
음. 근데
근데 주머니에 <laughs>
<gasps>
없어.
없어요.
어,
어.
그 옥스퍼드 서커스 스트리트 거기 리젠트 스트리트
제일 붐비는 그 사람 뒤에서 계속
와.
그런 것 같아요.
지켜보고 있었다.
어.
저기다 가면 너라 내가 뺄
그랬던 것 같아요.
어.
테니까.
아, 그걸 노렸구나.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는 저도 배웠잖아요. 그 스트랩
아.
음.
있잖아요. 이중으로 뭔가를 해놨었는데
네.
음.
걷다가 핸드폰 하고 있었어요.
예.
제가 급하게 연락을 <laughs> 남겨야 돼서 제가 하고 있는데 이렇게 손이 보이는 거예요.
좋아요. 어. 어.
어머.
어린 친구들 3명이
어.
어.
<laughs>
라임 바이크 확 지나가면서 확 낚아채는 채고 있더라고요.
어. 음. 음.
그래서 제 핸드폰을 잡았어요. 손이 보여서 깜짝 놀.
보였어요.
네.
어.
어.
근데 제가 이게 돼 있어서 안 뺏겼어요.
와, 여기에 교훈. 걸어다니면서 핸드폰은?
하지 마세요.
어.
<laughs> 가방도 항상 닫히는 거.
<laughs> 음.
그냥 똑 하면은 열리는 거 많잖아요. 그런
음.
맞아요, 맞아요.
거 말고 끝까지
음.
음.
잠글 수 있는 거. 그리고 핸드폰 웬만하면 안에다 넣으시고
음.
네.
자,
해서 안전하게.
<laughs>
이거는 뭔가 핸드폰을 잃어버리고 나서 얻은 정말 소중한 그 비싼 교훈인데요.
네.
팟캐스트 유학토크온 어떠셨나요? 촬영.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다음에 촬영한다면 조금 더 릴렉스하고 좀 편안하게 마음을 먹고 촬영을 하고 싶어요.
어, 어, 어. <laughs> 매니저님 어떠셨어요?
제가 말을 잘 전달을 해드렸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재밌었어요.
어. 오늘 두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한국에 오셨을 때 또 촬영했으면
음.
네,
좋겠습니다.
네.
불러주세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